음.
헤븐.
어, 육즙이 너무.
와.
여기가 한 베스트 오 안에 들어?
얼굴이면 얼굴, 패션이면 패션. 조선시대 깨어있는 사대부, 앞서가는 양반, 지니지니 김우진이 올시다. 이 귀여운 거, 이거 뭔지 아시오? 이게 바로 삼겹살 인형 뽀뽀라는 거요. 참 귀엽지 않소? 아니, 내가 가만 보니까 어디서 들은 얘긴데 이 서양 친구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많이 먹는 메뉴가 치킨을 누르고 삼겹살이라는 거야. 자, 그래서 서양 친구들이 많이 가는 삼겹살 맛집을 찾아보러 가보겠어. 이 외국인 친구가 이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이거 where? Where? 이거 촬영 망한 거 아니오? 아니, 여기가 그 쇼핑의 천국이라고 불리우는데 사람이 없어요.
우리 쇼핑도 다 했겠다. 점심 먹으러 갈까?
삼겹살 무지 땡기니까 맛집 좀 추천해달라고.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어, 저 친구를 가만 보니 골격도 다른 게 서양 친구가 맞구려.
여기거든? 깃뜰이라고 이천돼지 화로구이집이야. 모듬이랑 여기 사이드 메뉴도 진짜 맛있거든?
Hey! Hey! You, you, you 서양 사람? You and me go 삼겹살. I'm, I'm rich. I'm pay, 카카오 pay, 네이버 pay, everything. Zig, zig, okay?
낸, 낸다는 거지?
Oh, same.
저도 사주시는 거죠?
Oh, of course, of course.
아, 오, 예!
Let's go, let's go. Woo, woo. 야, 이런 분위기가 있었구만 그려.
분위기 좋죠?
음.
이천 정미소를 컨셉으로 한 홍대 맛집인데 고기도 직접 구워주고 너무 좋아서 제가 자주 오고 있어요.
진짜 자주 오는 거 맞지?
아, 자주 와요.
아, 그래 그래. 추모가 어디 갔나?
주모! 주모!
아유, 반가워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유, 그래.
반갑습니다. 네, 사장님, 여기 왜 깃뜰이에요?
맛과 정성이 깃들다라고 해서
아, 맛과 정성이 깃들다. 이 표현 아주 좋구만 그래. 그럼 간단하게 저기 메뉴 설명 한번 부탁할게.
그 저희가 이천에서 자란 돼지를 삼겹살이랑 목살, 등심 덧살로 메뉴 구성을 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여기도 선진 포크 한 돈을 사용하는 건가?
아, 예, 맞습니다. 선진 포크 중에서도 제일 등급 높은 마블 등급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한번 좀 준비가 가능할까?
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우리 또 서양 친구가 왔으니까 맛있게 좀 부탁할게.
네, 알겠습니다.
응. 아니, 근데 궁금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 외국인 친구들 놀러 오면 가장 많이 추천하는 메뉴가 뭐예요?
음, 솔직히 말하면 음. 삼겹살이에요.
아니, 치킨이 아니고 삼겹살이야. 많이 추천.
삼겹살 인기 더 많아요. 왜냐면 외국에서 삼겹살 비슷한 메뉴 많아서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평상시에 삼겹살을 많이 먹나?
아, 엄청 좋아해요.
너무 좋아요.
아, 드디어 나왔구만.
고온도에서 겉면을 빠르게 익혀갖고 안에 육즙을 가둬두려고.
살리기 위해서.
예, 맞습니다.
어.
이제 여기서 이 차로 따로 grilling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확실히 때깔이 달라.
외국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반찬 있는 거 무한 리필링.
공짜. 아, 공짜.
처음 한국 왔을 때 진짜 믿을 수 없었어.
맞아.
여기 셀프 아니죠?
네, 셀프 아닙니다.
<laughs>
첫 점은 제일 왼쪽에 있는 천일염 한번 살짝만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둘, 셋.
하나, 둘, 셋.
어,
아.
짠, 짠. 오케이. 이미 입으로 만지는 거?
짠.
아니, 안 갔어, 안 갔어.
오케이.
음, 와.
Heaven.
어, 육즙이 너무
야, 이거 미친 맛이네, 이거.
Best ever in my life. 인생에서 제일 맛있어, 사장님.
어디, 어디 브랜드 고기를 쓴다고?
선진푸드입니다.
선진포크가 제일 맛있는 게 나와요.
어.
Crazy, crazy.
그러면 맛있게 먹는 정석 한번 보여줘. 어, 이분은 내가 봤을 때 그 조선시대 우리 집 볼세랑 닮았기 때문에 리액션 하나만큼은 기가 막힐 거야. 모든 사람들 다 집중해 주시게나. 준비됐나? <laughs> 부담감 느끼지 말고. 그래, 그래.
와! <laughs>
어.
행복합니다. <laughs> 아.
아니, 어때, 스미스?
근데 아직 목살 아직 안 먹어봤어?
어, 목살 얼른 먹어봐.
지금 목살 시간.
와, 아니, 이 집은
삼겹살이랑 다르게 담백하면서 부드러워.
음, 음.
우리 쌈장 어디 있어요?
쌈장 <laughs> 리필 중, 리필 중.
쌈장 여기 베스트 되게 맛있어.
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누가 더 맛있게 먹는지 씨에프 대결을 한번 펼쳐보겠네. 수현 씨부터 한번.
여러분, 깃뜰로 오세요. 음!
그래. <laughs> 내가 콧물이 다 나왔어요. 아, 그래, 그래. 아주 열심히 하는구만, 그래. 자, 그럼 이어서 우리 스미스.
오케이. 삼겹살 쌈장이랑 깃뜰에서 제일 맛있어. 음.
그래, 어우, 아주 잘하는구만, 그래.
자, 이제 보여주십시오.
그래. 딴딴, 따라단. 어마마마. 제일 맛있는 고기가 먹고 싶어요. 어마마마. 그래, 너 먹고 싶은 대로 마음껏 먹거라. 알았습니다, 어마마마. 양껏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삼겹살은 선진 북한돈. 그래, 그래, 그래.
다르네, 다르네.
어.
깃들살 나왔습니다.
우와! 아니, 이거는
우와!
지방이랑 살코기랑 적당하게 섞여서 쫀득쫀득한 맛이 납니다.
아, 비주얼 봐요. 와, 겉은 바삭하게 있고.
속은 쫄깃하고.
그러니까 스미스는 외국에서 이런 부위 본 적이 있어요?
본 적 없어요.
오직 코리아, 오직 깃뜰.
Only Korea.
응. 자, 그럼 우리 한 번씩 또 먹어볼까? 아, one, two, three, 아와, 깃들살. 와,
야, 이게 최고.
장난 아니네.
아니, 이 식감이 부드러움과 쫄깃함을 딱 적절하게 만들어 놓은 그 느낌이야.
너무 쫄깃하면서 부드러워.
이제 우리가 오늘 이 깃뜰의 이 맛은 어떤 맛인지 기록을 해야 돼요.
이 깃뜰의 이 맛은 음. 폭신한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이다? 이게 겉에 구름처럼 비계가 싹 쌓여있고 딱 씹었을 때 육즙이 팡 터지면서 안에 고기가 나와요.
음, 아주 좋은 표현이구만. 자, 그럼 우리 스미스는 독일어로 한번 어, 맛을 표현해 주게나.
독일어로? Dieses Fleisch ist am zärtesten und es schmeckt am besten.
이게 무슨 뜻이지?
제일 부드럽고 제일 맛있어.
어, 아, 아니, 그러니 가만 보니까 둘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런 뜻이에요.
베스트 프렌드.
베스트 프렌드.
아, 저희 맛집 메이트거든요. 쇼핑 mate and 맛집 메이트. 내가 고기 맛집 많이 데려갔잖아. 근데 거기 중에 여기가 한 베스트 파이브 안에 들어?
Number one, number one.
Number one? 오.
다 맛있었어. 전통한 스타일이고 조, 조용하고 특별한 날.
고기 킬러거든요.
고기 킬러.
길러.
우리 벌써 모듬을 두 판을 때리고 깃들살 하나를 때렸어요.
우리 지금 시작하는 거죠.
다 먹었어.
진짜 맛집은 국수도 맛있어요 맛집, 찌개도 맛있어요 맛집이에요.
Wow, even the potato is amazing.
어,
음, so good.
너무 맛있어.
장난 아니다. 이거 뭐예요?
고추장찌개.
고추장찌개. 오케이. 아, 이거 매운 거예요?
약간 매울 거야.
음, 생각보다 이렇게 맵지 않아요. 너무 좋아.
음, 음. 이게 매콤한데 또 너무 매콤하진 않아요. 좀 달달하면서.
미국 사람도 잘 먹을 수 있어.
음. 자, 그러면 나는 이번에는 미나리 국수를 한번 또 먹어볼게요.
미나리 국수.
어, 여기에 또 시그니처라고 하거든? 벌써부터 그냥 미나리 향이 확 올라오는구만.
<laughs> 어, 면치기.
진짜 잘 먹네.
야, 먹자마자 미나리 향이 입안을 확. 이번엔 내 고기 한번 또 싸 먹어볼게. 싸 올려가지고. 와, 멸치육수랑 미나리 향기가 함께 어우러져가지고 궁합이 참 좋아. 둘이 아주 그냥 전쟁이 났어. 어.
음, 너무 맛있다. 아니, 묵은지리 새콤함이랑 시큼, 새콤 달콤하면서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말이도 안 돼.
아, 크레이지.
그럼 저희 이제 다 먹었으니까 각자 셀카를 다 찍어서 사장님한테 제일 잘 찍은 사람 골라달라고 하기 어때요?
음, 그래 그래. 그럼 얼른 찍어보자고.
Let's go.
깃뜰에 앉자마자 행복한 나의 얼굴이에요.
트랙터에서 앉고 진짜 멋있는 포즈하고 배경은 식당 다 나와요.
작품 이름은 여기가 정미소야 고깃집이야.
멀리서 오시고 깃뜰의 전체적인 이미지랑 너무 저희가 포포.
아, 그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포포를 또 이거 항상 달고 다녀야 돼, 이렇게 나처럼.
커플 스타일.
커플 스타일. 어, 아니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막간을 이용한 이벤트 혹시.
아, 제가 결정권자가 아니라 저희 사장님께 한번 여쭤보고.
음. 아, 이분이 사장님이시구나. 어.
사장님 혹시 오십 분 한해서 하이볼 괜찮으실까요?
오, 그러면은 거기에 선착순 열 분에게는 조금 더 뭐 특별한 혜택 같은 게 더 추가할 만한 게 있을까요? 하이볼에 계란찜과 국수까지 추가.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세 분 정도. <laughs> 세 분 정도는 딱 터지고 나올 것 같아요. 사이드 메뉴를 전부. 야, 바, 예, 뭐예요? 빨리 우리 박수 한번 치자고. 야. 영상 보자마자 여기 달려와야 돼. 좋아요. 오늘 또 이렇게 맛있게 깃뜰에서 또 이렇게 먹었는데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자고.
진짜 여기 와서 너무 잘 골랐고 고기 다 맛있고 unbelievable.
좋아. 우리 소연, 소연이는 어땠어요?
아, 여기가 안 그래도 너무 맛있었는데 제가 아는 친구랑 어, 엠씨분을 여기 데리고 와서 이렇게 맛있어 해주셔서 unbeliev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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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 깃뜰 안에 들어오시면 한국의 맛과 멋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그래요. 그러면 우리 사장님께서도, 아, 사장님이 아니잖아.
네.
한번 멘트 한번 부탁해요.
저희 매장 정말 준비 잘했으니까 많이 찾아주시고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 오늘도 대동육지도 맛집 등록을 했으니 깃뜰 하면서 인사 짓도록 하지.
오케이, 하나, 둘, 셋.
깃뜰! 한국의 맛과 멋이 가득하니 눈과 입이 호강하는구나.